<coughs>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 계세요. 네. 차 좀 세워, <laughs> 주차 좀 하고. 반갑습니다. 네. 네. 저기, 오늘 휴일인데요. 근데 오늘 사실 주말 같고, 일요일 같죠? 예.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궁금하신 것들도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잠깐 열었어요. 들어가기 전에. 오늘? 예, 맞아요. 오늘 비빔밥 드셨군요. 예. 오늘 날 좋은데. 예. 뭐, 바람 좀 쐬고, 예. <laughs> 네. 그래요, 예. 진에어? 진에어도 좀 궁금하실 것 같고, 뭐, 제 생각도 좀 궁금하시겠죠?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쌈 드셨군요. 네. 네. 아, 뭐, 좀 빠지면 뭐 큰일 나나, 뭐, 예. 그죠? 예. 자, 보니까 오늘 부처님이 뭐 우리 시장도 좀 살려준 것 같고, 그죠? 네. 사실 휴장한 게 좋았죠. 미국 시장은 전강 후약으로 마무리가 되었더라고요. S&P 500 종목을 쭉 보니까 사실 오른 놈은 월마트하고 뭐 거의 대부분 다 떨어졌어요. 뭐 저평가되어 있는 가치주, 뭐 경기회복 수혜 종목군들, 그 다음에 기술주들, 뭐 반도체건, 뭐 성장주 대표 라인들도 뭐 대부분 떨어지고, 뭐 정유주, 에너지 이런 쪽도 떨어지고, 뭐 캐터필라, 디어 뭐 이런 기계 뭐 이런 쪽도 떨어지고, 뭐 전체적으로 안 좋더라고. 월마트하고 카니발 같은 크루즈, 로얄 캐리비안, 그 다음에 항공주가 비교적 시장 대비해서 견조했다. 왜냐하면 미증시는 거의 전강 후약으로 마무리가 되었더라고요. 그죠? 아메리칸 항공은 또 올랐어요. 예, 뭐 좋아요. 응? 보니까 미증시에서 좀 주목되는 거, 뭐 사실 뭐 최근에 계속해서 뭐 인플레이션 얘기는 뭐 아주 귀가 따갑도록 뭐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은 좀 식상한 건데 신선한 재료가 없었던 거죠. 그죠? 예, 신선한 재료가 없었던 거다. 예. 그 다음에 10년물 미국 국채 수익률은 지금 1.65 정도 되죠. 예, 1.7 넘어가야 뭐 다시 한번 시장이 좀 긴장하고 하겠죠. 뭐 별거 아니고 달러는 계속 약세로 흘러가고 있더라고요. 그죠? 네, 뭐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완전 골로 가죠. <laughs> 네, 미증시는 뭐 그렇더라고. 근데 비교적 저희가 미국 시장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크루즈도 괜찮고 항공주들도 괜찮았고, 그죠? 그 다음에 뭐 백화점이나 뭐 메이시스 같은 것도 최근에 뭐 워낙 견조하게 좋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제 우리 시장은 보니까 최근에 기술주들이 좀 많이 빠졌다가 뭐 SK 하이닉스 같은 것도 반등도 나오고 뭐 기술주들도 많이 워낙 빠졌으니까. 근데 오늘 만약에 장이 열렸으면 그냥 다 떨어졌을 것 같아요. 보니까 그 외에 저희가 건드리고 있는 종목군들은 뭐 전반적으로 괜찮더라고. 진에어 빼고, 그죠? 예. 가진 자의 영역이 맞죠. 그 남편분이 얘기가 맞는 거예요. 삼성 엔지니어링은 지금 와갖고 그 주식을 산다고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예. 예. 그 남편분이 제대로 알고 계시네. 가진 자의 영역이라고. 가진 자의 영역입니다. 예. 한국 사람들은 네, 그래요. 맞아요. 약해 차주연님. 예, 돈 드는 것도 아닌데. 네. 맞아요. 달림 공간님. 네, 좋습니다. 예. 진에어는 실적 저조로다. 예. 그럼 실적이 좋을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나? 상식적으로 그 실적 좋아서 주식이 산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죠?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한 거지. 자, 쭉 보니까, 뭐, 진에어는 뒷부분에 얘기하고요. 뭐, 전반적으로 괜찮더라고요. 그죠? 예. 그리고 이번 주에는 21일이 좀 기대가 되죠. 21일에는 한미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사실은 저는 반도체, 뭐, 사람들 많이 기대하는데 지금 별로 이렇게 기대하는 건 없고, 뭐 별 관심은 없고요, 솔직히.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그 남들 하는 거 왜 안 하냐고 그래서. 남들 하면 뭐 다 똑같이 해야 되냐고. 네, 그렇게 얘기합니다.
반대로 이제 백신 같은 경우에는 관심이 있어요. 그죠? 백신. 백신 스왑, 뭐 당연히. 그 다음에 지금 바이든 대통령도 한 2천만 회분 백신을 다른 나라에 제공하겠다, 뭐 수일 내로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한국이 포함이 되느냐. 뭐 물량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그게 만약에 한국 쪽으로도 들어오면 우리한테는 좀 도움이 되겠죠. 당연히 사실 포스트 코로나 뭐 이런 쪽은 좀 주목을 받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이 백신 허브가 될 것이냐 뭐 이런 것도 긍정적으로 보는데 우리한테는 좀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토요일 날 정상회담이 있죠. 그러니까 뭐 이번 주 시장에서는 기대감이 이제 전반적으로 좀 반영되는 뭐 이런 흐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미증시가 뭐 상승 마감을 하는지 뭐 장중에 뭐 변동이 있다가 하락 마감하는지는 봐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하락 마감하게 되면 내일 뭐 전약 후강 정도 그릴 수 있겠다. 왜? 뭐 신선한 악재로 뭐 진짜 뭐 폭격 맞는 그런 장은 아니니까요. 그죠? 예, 신선한 악재는 없다는 거잖아. 그죠? 예, 지금 뭐 미국은 백신이 남아돌아서 그냥 외국 가면 대기할 필요 없이 백신 놔줍니다. 예, 그러니까요. 시간이 문제인 거죠. 예, 시간이 뒤로 가면 어찌됐든 우리도 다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죠? 예. 그리고 쭉쭉 보니까 21일 날 하이브 있죠. BTS의 버터. 응? 예. 이 티저가 공개가 됐는데 굉장히 기대감이 됩니다. 이거 21일 공개하죠. 하이브 주가가 좋은 이유가 이제 거기였고요. 엔터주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뭐 저희가 건드리고 있는 화장품이나 지주, 백화점 뭐 비교적 대부분 다 견조하고 뭐 다 좋아요. 여행주들도 뭐 하나투어 같은 것도 굉장히 지금, 그래서 가만히 보면 대한항공도 마찬가지고 지금 말씀드렸던 거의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연기금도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고 뭐 전반적으로 좋아요. 그죠? 네. 경협주는 저는 계속 들고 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오늘은 진에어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진에어. 진에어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이번에 실적 발표하고 나면서 자본 잠식이 있었다. 근데 LCC들이 사실 다 어려운 건 사실이야. 왜냐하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화물이 있기 때문에, 그죠? 버텨줬던 거고. 진에어 56% 지분을 누가 갖고 있습니까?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래 어려운 건 사실인데 너무 오버했던 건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솔직히 지금 팔아도 상관은 없어요. 왜? 많이 먹었으니까. 아니, 나는 뭐 어제 좀 사가지고 난 좀 물렸습니다. 솔직히 뭐 아니다 싶으면 팔면 어때? 뭐 큰 돈이나? 그리고 저 밑바닥 7,000원대부터 했습니다. 뭐 최근에 한 것도 그냥 팔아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좀 잘 살펴보고 하자 이거예요. 그죠? 작년 8월 달에 1,050억인가 유상증자 하겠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막 올랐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너무나 뻔한 스토리잖아요. 아, 결국에는 항공업종이 지금 바닥인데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이런 얘기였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대한항공 주가는 왜 멀쩡하고 연기금이나 이런 뭐 메이저 수급도 계속 들어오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야, 그럼 LCC는 어렵잖아. 그거 어려워. 그럼 너 뭐 어려운 거 모르고 했나? 여행주는 안 어려워요? 하나투어 같은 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두투어, 여행주들은 어땠습니까? 예, 결국에 살아남고 있는 거예요. 그죠? 살아남는 애들이 이제 빛을 보겠지. 진에어 얘기를 하니까 그냥 저 생각을 얘기할게요. 뭐 일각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막 겁도 많이 줘. 어디 가면 막 제욕도 많이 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 바보 같은 소리죠. 그죠? 예. 언제 팔아도 됩니다. 막말로 내일 다 팔아도 상관없습니다. 왜? 많이 먹었고요. 어제 좀 떨어져가지고 먹은 폭이 좀 줄을 수도 있어. 아니면 뭐 본전이 됐을 수도 있고 약간의 손해가 있을 수도 있어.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막말로 그거 손해 났다고 그래서 그거 팔고 다른 거 해도 수익 내드릴 자신이 있고, 그죠? 당연히 그래요. 대안도 드릴 수도 있고 그래요. 뭐 많이 드렸어. 응? 근데 그걸 떠나서 그냥 이거 본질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죠. 뭐 누가 이제 감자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응? 감자는 뭐 아무 때나 하니? 응? 그잖아요. 그리고 지금이 최악이죠. 만약에 지금 백신 접종이 시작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백신 개발이 안 됐거나 그러면 문제가 있어요. 뭐 우리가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을 거야 아마. 그죠? 예를 들어서 유상증자. 그러니까 사실은 어제 주가가 이렇게 좀 떨어진 다음에 제가 곰곰이 공시 나오는 걸 봤더니 별 내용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실적 나오고 당연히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주식을 팔았을 겁니다. 왜 많이 먹었으니까. 개인 투자자들도 아마 주식을 팔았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만약에 유상증자를 하더라도 주가가 올라야 돼요. 그거 성공시키려면 주가가 올라가야 돼요. 그죠? 네. 주가가 올라야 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야, 싸게 줄 테니까 진에어 유상증자 여기 받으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 55번 한번 눌러보십시오. 그죠? 나는 안 하겠다. 99번. 예. 하든 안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냐면 그거예요.
사실 저희가 항공주도 그렇고 여행주도 그렇고 뭐 소비 관련한 뭐 백화점도 그렇고 뭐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걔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turnaround 하고 있는 거예요. 항공업종도 너무나 뻔해요. LCC 중에서 솔직히 가장 1등은 그놈이 맞아요. 그죠? 탄탄하잖아요. 모 회사가. 그래도. 그래요? 어찌됐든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항공은 참 뭉쳐졌고, 그 다음에 이제 LCC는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이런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제는 뭐 나올 수 있는 물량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죠? 예. 맞아요. 차주현님. 내가 볼 때는 수익 보는 사람들이 반 이상일 텐데. 어? 예. 아니, 막말로 내일 그냥 다 팔아도 상관은 없어. 어? 예. 그죠? 다만, 주가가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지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렇게 해서 뭐 일각에서 얘기하는 야, 뭐 10,000원 가고 웃기는 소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죠? 그리고 누가 감자 얘기를 하는데 감자는 아무 때나 하나? 되지도 않고요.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유상증자 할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죠? 향후에 어떤 폭발적인 수요, 누가 그렇습니다. 누가 물어봅니다. 이 정도 value를 받는 게 적정하냐고. 특이한 상황입니다. 코로나라는 정말 특이한 상황입니다. 카카오니 네이버니 이런 소위 컨택 관련한 종목군들이라든지 정말 지난해 엄청난, 그죠? 응? 마스크 만드는 애들, 그죠? 뭐 진단 키트 만드는 애들, 평소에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실적을 냈습니다. 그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죠? 다음 차례들이 뭔지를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사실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 뭐 사든 안 사든 그건 여러분들 마음이고, 뭐 나야 뭐 내가 알아서 하겠지만, 막말로 아까 얘기해드린 대로 그냥 다 팔아고 끝내도 상관은 없어요. 그죠? 왜? 워낙 밑에서부터 시작을 했어. 응? 근데 어제 조금 오버하더라고. 왜냐하면 어제 초반에 뉴스도 아니 뭐 개장하기 전에 막 여기저기서 뭐 경제 뉴스에서 많이 때렸어요. 야, 물량은 나오겠구나. 뭐 한 6, 7%? 뭐 많이 떨어지면 그래 장중에 보니까 7, 8% 떨어져. 야, 이게 막 15% 막 이렇게 떨어지면 야, 이거 좀 오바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대한항공, 그 다음에 진에어, 그 다음에 LCC에서 원래 1등이었던 제주항공 정도, 그죠? 예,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보잖아. 진에어가 떨어졌어도 40% 수익이라고. 솔직히 팔아도 돼. 많이 먹으신 분들은 아, 난 걱정돼. 그러면 절반 그냥 뚝 파는 거예요. 다만 미국 시장에서도 가만히 보십시오. 항공업종, 크루즈 이런 애들이 S&P 500에서도 안에서도 전날에 이렇게 뚝 보면은 걔들이 가장 견조해요. 그죠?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 안 좋을 때 뭐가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 건 누구나 개나 소나 다 얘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주가가 떨어지면 야 이건 골로 갈 거니까 야 그건 누가 얘기를 못해? 그잖아요? 물론 진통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그 주식을 좀 더 담든 안 담든 그거는 뭐 여러분들 마음이지만 또 언제든지 팔아도 되는 주식이고요. 조금 더 나는 좀 미래 비전을 좀 보면서 가겠다. 그리고 혹시라도 추후에 유상증자를 하려면 주가가 더 올라야 돼요. 성공시키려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야 싸게 들어올 거 아니야. 매력도 있고요. 그죠? 그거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clears throat> 최근에 그래 뭐 일부 차익 물량도 좀 나왔고 해가지고 뭐 하루 이틀 사이에 한번 반전도 좀 저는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네, 제가 그런 얘기 좀 드렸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저기 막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 물어보셔. 기술주들은 언제 오를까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데, 과거 우리 금융위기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기술주들이 오르려면 시장이 좀 더 올라야 돼요. 그렇잖아요? 응? <clears throat> 아시아나는 어떤가요? 나중에 써먹을 날이 있겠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여러분들한테 단 한 번도 권하지 않았는데 보고 있습니다. 예. 자, 기술주들이나 반등도 나오고 할 거라고. 그죠? 뭐 많이 빠졌으니까 반등도 나오잖아요. 전체 시장이 움직여야 돼요. 걔들이 움직이려면. 그죠? 과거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2009년에서 시장이 쫙 올라온 다음에 굉장히 오랜 시간 쉬는 기간이 있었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런 쪽을 한번. 그래서 이 시장이 어느 순간 갑자기 고점을 만들고 그냥 내리막 1년 동안 떨어지고 막 이런 장보다는 늘어지는 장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늘어지는 장. 그리고 저는 현대차 라인은 계속 보유하고 있다는 거. 그죠? 예. 전 솔직히 반도체나 2차전지 배터리 비중은 뭐 배터리는 없고요. 반도체도 거의 없어요. 근데 현대차는 보유하고 있어요. 한진칼? 뭐 여러분들 한진칼, 여기 한진칼 가지고 수익 내고 계신 분들 55원 한번 눌러보십시오. 응? 한진칼. 아, 좋아요는 예의입니다. 감사합니다. 그죠? 그럼 여러분들 선물 하나 드릴까? 오늘? 여기 지금 한 1700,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돈 많이 들어오셨지? 한 가지 알아두십시오. 제가 그 회원님들한테 그런 얘기 가끔 드리는데, 야 내가 수익을 굉장히 많이 냈어.
그럼 내가 수익을 많이 난 거를 그냥 가만히 들고 가는 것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한테 얘기해드려. 그 중에서 3분의 1이든 일부 팔아가지고 더 저평가되어 있는 걸 사면 된다고. 최근에 한진칼도 마찬가지였죠. 우리가 정확히 저점을 잡았잖아요. 어제도 뭐 연기금도 매수하고 뭐 다 좋더라고요. 그죠? 또 하나 봐둘 게 뭐냐면 CJ, CGV예요. CJ, CGV. 제가 최근에 바닥을 사시라고 그랬어. CJ, CGV. 어머, 야 무슨 CJ, CGV야. 무슨 뭐 극장 뭐 갈 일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없지. 하지만 뭐 나중에는, 그죠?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코로나가 아니면 살 일도 없어요. 주가가 여기서 좀 더 올라갔든 떨어졌든 별로 매력이 없어. 코로나가 아니라면. 하지만 지금 완전히 쑥대밭이, 죄송합니다. 쑥대밭이 된 상황이잖아요. 그 종목의 수급도 한번 보세요. 응? 그죠? 내가 우리들만의 리그에 CJ, CGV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CJ 멀쩡히 잘 가는데 뭘. 예. 그렇잖아요. 제가 얘기한 지주사들은 뭐, 응? 다 괜찮아요. 시장 대비해서. 응? CJ ENM도 바닥이지 뭘. 예. 그렇죠? 예. 자, 참고하시고, 아무튼 진에어는 내일 한번 전약 후강 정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약 후강. 응? 그리고 뭐 여기저기 막 떠들긴 하더라고. 예. 됐고, 예. 네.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우리들만의 리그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저희가 낚싯대를 이렇게 던져둔 애들이 있어요. 고기도 많이 물고 성과도 많이 냈어. 아직 빌빌대는 낚싯대도 있겠지. 그럼 뭐 다 자기 순서가 안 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죠? 순서가 안 된 거지. 순서가 되면 어차피 올라요. 그죠? 그 낚싯대를 그대로 냅두고 있는 거예요. 그죠? 고기가 물면 조금 더 사는 거예요. 네. 그죠? 아, 전 지금은 조선주 안 해요. 네. 조선주는 작년 11월인가? 언제죠? 네. 제가 한국조선해양으로 바닥을 다 잡아드렸어요. 자, 오늘 <clears throat> 저는 여기까지. 아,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네, 영상 보시고 계시는 분들은 좋아요 또 부탁드리고, 이따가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일요일인죠? 예. 좋아요. 예. 네, 좋습니다. 삼성전자? 저는 삼성전자 안 해요. 얘기해 드린대. 뭐 주가가 오르든 떨어지든 지금 별로 관심이 없어. 나중엔 또 모르겠지만 지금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네. 자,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안젤라, 신기하다고. 어찌 그리 이렇게 얘기하는 것마다 오른다고. 예. 그 비밀을 한번 여러분들도 잘 공부 한번 해보십시오. 끝으로 제가 한 가지 얘기해드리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지금 투자의 습관대로 그 습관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5년 후에도, 10년 후에도 계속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좋은 습관이, 좋은 투자의 습관이라고 그래야겠지? 좋은 투자의 습관이 결국 좋은 결실을 한 번뿐이 아니라 꾸준히 여러분들이 그만할 때까지 만듭니다. 근데 그 습관은 주식을 투자하든 부동산에 투자하든 어디에 투자하든 사람에 투자하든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자녀분들한테 그럴 거예요. 야, 좋은 습관을 좋게 들여야 된다고. 좋은 습관을. 그런데 어머, 주식은 안 그래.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좋은 투자의 습관을 꾸준히 하는 거예요. 계속. 그죠? 한미약품? 멀쩡한데 뭐 좋은데. 예, 잘 들고 계세요. 2021년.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